안녕하세요. 저는 서비스플랜 코리아 대표 강지현입니다. 저는 광고와 크리에이티브를 넘어서 tech와 혁신을 결합하는 새로운 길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서비스플랜은 글로벌 독립 광고 회사고요. 전 세계에 6,000명 30개 지사가 있어서 사실 글로벌 네트워크도 굉장히 잘 갖춰져 있는 회사인데, 특이한 점은 글로벌 광고 뮌헨에 이제 본사가 있고 하지만 이제 각각의 그 나라의 지사들이 독립적으로 운영이나 경영에 대한 자유도가 굉장히 큰 회사예요. 그래서 뭐 저희가 해외에서 사실 더 유명했다고 하는 이유는 저희는 단순히 크리에이티브나 광고만 사실 만드는 걸 생각을 하지 않고요. 브랜드 빌딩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클라이언트가 필요한 전략적인 포인트가 어떤 것이고, 그리고 뭐 한국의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이나 대기업들이 해외 진출을 할 때 마케팅이나 광고뿐만 아니라 retail이라든지 운영이나 go-to-market 전략에서 어떤 부분이 필요한지 종합적으로 생각하고, 아마 이제 그러한 포인트들을 글로벌 시각으로 잘 풀어냈기 때문에 해외에서도 많이 알아주시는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사실 스타트업 마케팅을 할 때도 굉장히 새로운 영역의 마케팅을 하고 싶어서 시작을 10년 전에 한 거였듯이 새로운 실험을 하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2019년 8월에 북미 아마존의 하이닉스 SSD가 런칭을 해서 6개월 만에 저희가 2020년 2월에 아마존 베스트셀러 랭킹의 1위를 이제 달성하고 100억 목표를 달성한 전력이 있어요. 그래서 SK 하이닉스와는 그 이후로도 한 6, 7년간 지속적으로 북미 쪽으로 일을 했었는데요. 그런 일들을 하면서 광고뿐만 아니라 commerce나 retail 쪽도 굉장한 어떤 힘이 있다는 걸 발견하게 됐고, 비즈니스 모델적으로 굉장히 좀 매력적이라는 걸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 서비스플랜 안에 commerce 부서가 사실은 존재했는데 AI나 tech나 이런 부분도 회사에서 이제 좀 저희가 사업을 가속화하기 위해서 사우스폴이라는 실험적인 벤처 회사를 만들었고, 그 안에 기존에 이제 저희가 생각하던 AI와 그리고 서비스플랜에 있었던 commerce 부서를 spin out해서 전략적으로 배치를 했고요. 그리고 ESG 서비스까지 제 관심 있는 실험적인 세 가지 영역을 묶어서 작년에 tech 벤처를 창업했습니다. 광고와 마케팅 영역에서 이제 한 30년 이상 활동을 하던 구루들이 AI 쪽으로 비전을 가지고 3명의 founder가 창업한 회사거든요. 그래서 CTO는 현재 베를린에 있고요. 그리고 CMO는 전 마이크로소프트 CMO이자 지금 이제 이탈리아에 base를 하고 있고, 진짜 글로벌 스타트업이죠. 그리고 본사는 미국의 로스앤젤레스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팀 대표 이렇게 3명이서 창업을 한 회사고요. FluxAI 자체는 이제 이 CTO 자체는 생성형 AI에 대해서 5, 6년 전부터 기술을 계속 개발하던 개발자이자 이제 technical 쪽에 굉장한 technical guru이고요. 어쨌든 이 세 명의 founder가 AI에 대해서 꿈을 품고 작년 중반에 이제 창업을 한 회사인데, 그래서 이제 저희의 전략은 어쨌든 저희가 크리에이티브나 마케팅 전문가다 보니까 전 세계에 출시된 1,000개 이상의 창작 관련된 AI tool을 bundling해서 저희 크레이지 안에 다 모아서, 보통 보면은 이제 이미지를 이걸로 만들다가 또 모션은 다른 걸로 만들고 옮겨가잖아요. 그러면 되게 끊기고 유료도 막 여러 개를 구독하다 보면 몇십만 원은 사실 기본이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단 크레이지만 구독하면 지금 시중에서 쓰고 계신 창작 관련된 모든 AI를 이 안에서 끊김없이 쓸 수 있다는 굉장한 장점을 가진 서비스고요. OTT로 하자면 넷플릭스나 이제 디즈니 같이 OTT 앱들이 여러 영화와 드라마를 bundling해서 모아놓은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bundling을 하고 저희만의 기술로 이 안에서 AI가 돌아가도록 이제 붙여서 이제 제공하는 게 이제 플래그십 제품이다. 어차피 이제는 광고라는 영역이 테크나 기술이나 데이터랑 결합돼가지고 광고라는 걸로만은 살아남지 못하는 시대가 이미 됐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광고회사들도 AI 실험하고 이제 생존의 문제다 하시는데, 어쨌든 서비스플랜은 브랜드 빌딩이랑 크리에이티브를 전문으로 하는 회사이고, 사우스폴은 아까 말씀드린 이런 commerce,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관심 있는 ESG 서비스는 아직 이제 좀 비즈니스 모델을 잡고 있지만, 그리고 이제 AI까지 갖춘 경쟁력, 그리고 그 안에 SEO나 이런 부서들도 사실은 있어요. 사우스폴 안에 데이터나 아니면 AI들을 보고 새로운 실험적인 투자도 하는 그런 회사이고, 그리고 FluxAI 아시아인 경우에는 이제 진짜 생성형 창작 AI 전문 회사인 거죠. 그래서 각기는 굉장히 다른 비즈니스들이지만 사실은 굉장한 시너지가 이미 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서비스 플랜도 이미 AI를 전사적으로 도입해야 되는데 저희는 크레이지라는 툴을 누구보다 앞서 쓸 수 있고, 이 안에 뭐 구글 나노 바나나나 비디오 툴이나 다 들어가 있으니까 저희 고객사분들한테도 우리가 이런 거 B2B 채널 생기면 무료로 제공 드릴 수도 있고 남들보다 앞서가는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잖아요. 결국에는 기존의 광고라는 문법을 뒤집어서 광고회사 자체도 경쟁력을 더 확보할 수 있는 시너지가 굉장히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고객사분들 중에도 SEO 같은 것들 요즘에 전략적으로 하는 것들도 굉장히 중요해져서 SEO 할 수 있냐 물어보면 저희 전문가 팀이 사우스폴 안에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데 요청하는 것보다는 사우스폴에 바로 요청하면 되다 보니까 아까도 이제 북미 아마존 commerce 팀도 이 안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서비스플랜 뭐 그 안에서 저희가 브랜딩을 하고 제품을 제조해서 아마존에 팔 때 관련된 브랜딩은 서비스플랜의 아트팀이 담당을 한다거나 이런 시너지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우스폴도 기존의 다른 회사의 브랜딩을 맡기는 것보다는 서비스플랜의 외주를 맡기는 게 훨씬 더 매출적으로도 경쟁력이 크잖아요. 그리고 저희 제품이고 이제 같이 생활하는 직원들이 함께 얘기를 하면서 만들어내다 보니까 브랜딩의 디자인 파워나 경쟁력도 굉장히 이해도가 많이 올라가죠. 그래서 저는 세 개가 각기 다른 역할을 하지만 함께 보면 완벽한 어떤 시너지가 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링크드인, 유튜브에 올라가는 모든 저희가 크리에이티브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실은 뭐 몇 개 캠페인을 뽑을 수도 있지만 하이엔드와 테크를 결합해서 제네시스가 전 세계 시장에서 가장 현대적인 럭셔리 브랜드를 포지셔닝하기 위해서 2년째 저희가 모든 디지털 캠페인과 콘텐츠를 제작하고 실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대표적으로는 제네시스 글로벌 디지털 캠페인을 소개를 하고 싶고요. 또 하나는 CEO 그 세미나에서 굉장히 벤치마킹 사례로 칭찬을 많이 받았던 사례인데 케어원이라는 이제 방역이랑 이제 클리닝, 위생 관련된 이제 저희 고객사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케어원이 이제 미국 회사인데 처음에 이제 저희가 요거를 케어원의 전반적인 캠페인을 맡을 때 제작비가 굉장히 한정이 되어 있으셔서 처음부터 AI로만 제작하고 이제 발행하는 거를 목표로 하고 실제로 지금 올해 초부터 진행돼서 발행되고 있는 유튜브나 아니면은 인스타나 이런 데 이제 캠페인들이 모두 AI, 생성형 AI로 제작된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작게는 AI로 뮤직 앨범을 청소할 때 듣는 케어원 뮤직 앨범 콜렉션 같은 것들. 근데 제가 실제로 요번에 휴가를 보낼 때 이 <laughs> 케어원의 음악을 들으면서 여러 진짜 잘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장르별로 다양하게 일할 때도 어울리는 이런 음악들을 이제 AI로 많이 만들어가지고 제가 단톡방에 오, 나 케어원의 음악 앨범을 들으면서 휴가를 보내고 있는데 너무 좋다 이제 직원들한테 얘기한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기도 하고 그 안에 미니어처 뭐 영상이라든지 안에 들어간 모든 영상이 거의 95% 이상 AI로 만들어진 이제 비디오 시리즈나 콘텐츠들이 많이 발행돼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그 AI 강사분들이 사례를 들 때 케어원을 많이 언급을 하세요. 그래서 케어원 <laughs> 대표님이 굉장히 좋아하셨다는. 그래서 저희도 이제 나름 이런 실험적인 재밌는 시도들을 하고 있고 직원분들도 굉장히 많이 고무돼가지고 이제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실제로 굉장히 비즈니스로 많이 이어져요.
어, 그래요?
네, 왜냐하면 저희가 어떤 수상을 하게 되면은 earned PR이 생기잖아요. 그리고 저희 포지셔닝도 올라가고 랭킹도 올라가고 레거시도 올라간단 말이에요. 실제로 많은 실무자분들이 칸 라이언즈 수상 아니면은 칸, 뭐 깐느 아니면 이제 기타 광고제 어워드 이름을 쳐서 수상한 에이전시들 많이 연락을 하세요. 그리고 저희가 수상을 했기 때문에 단독 비딩 기회도 많이 열어주세요. 이제 구매팀의 규정상 비딩은 해야 되는데 단독 비딩으로 해서 저희 거 받아보고 마음에 드시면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사실은 뭐 대표들이 나가서 많이 얘기하지 않지만 이제 인터뷰할 때 질문으로 물어보시면 저는 실제로 거의 저희 walk-in call 중에 10에 9개가 수상 경력을 보고 연락해 주시는 브랜드가 굉장히 많다는 거. 그래서 좀 효과적인 방법인 것 같아요. 수상하는 것 자체는. 네.
일단 저는 뭐 단기적으로는 입금이 되면 열심히 일해야 된다는 <laughs> 철학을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자본주의적인 철학에 충실한 사람이어서 어쨌든 저희가 나가는 모든 것들이 이제 퀄리티가 있는 제안이 될 수 있도록 make sure 하는 게 이제 제 역할인데, 저희가 함께 일하고 있는 브랜드들의 성공을 지원하는 것이 가장 큰 목표고요. 그리고 이제 중장기적으로는 어쨌든 저희 회사 자체가 굉장히 글로벌에 강한 회사들이고 실질적으로 많은 한국의 스타트업이나 중소기업 그리고 심지어는 대기업들도 해외 진출하실 때 굉장히 많이 고전하시잖아요. 그래서 한국 기업들의 해외 진출과 성공을 이제 도와드리고 견인해드리는 역할을 하는 것들이 저희 목표입니다.